어, 요즘에는 여러 가지 사업들을 많이 하잖아요. 그런 거 잘 이용하는 엄마들도 있더라고요. 그런 것들을 자주자주 찾아봐야
적으로 이제 증여가 있잖아요. 아이가 태어나자마자 증여할 수 있는 금액, 제가 알기로는 이천만 원으로 알고 있는데 태어나자마자 할 수 있는 거는 진짜 현명한 엄마들은 이천만 원을 바로 아이 통장에 꽂아주는 거예요. 그리고 물론 신고해야 됩니다. 아, 세금은 안 내더라도 또 아이들이 컸을 때 십 년에 오천만 원 줄 수 있거든요. 저도 못했어요. 그것도 좀 아쉬워. 저라면 다시 아이를 키우면 그거 꼭 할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 이름으로 들어오는 것들도 아이 통장으로 들어오면 이거는 증여는 아니거든요. 요즘에 최근에 어떤 논란이 있었냐면 축의금, 부조금 이런 것들은 세금이 안 들어가요. 그러니까 요즘 결혼식 그 청첩장을 보면 부모, 신랑, 신부 계좌번호가 네 개 떠요. 그래서 직접 아이 거로 받아요. 어, 부모들도 딸 이름으로 그냥 넣어달라고 얘기를 해요. 어, 부모를 위해서 온 사람들이었죠. 그거는 증여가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요즘에 일부러 자녀 결혼은 다 자녀 통장으로 넣는 분이 많아요.
오, 신기하다.
최근에 어떤 유명한 분이 딸이 결혼을 호화롭게 해서 부처 사람들이 많이 했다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. 그러면서 그거 뭐 비판하는 사람들도 많았거든요.
음, 음,
그래서 요즘은 어, 두 가지더라고요. 아예 부모 도움 안 받고 내 돈으로 하겠다라는 기특한 분들도 그렇게 하기도 하고요.
음,
아니면 부모가 주관하지만 축의금을 그냥 자녀가 받게 해주는 또 다른 증여죠.
음, 어, 음,
이렇게 하기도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자녀 유학 비용 같은 것들도 사실은, 어, 이거는 약간 투자의 개념이기도 하잖아요.
음,
그것도 일정 금액이 있습니다. 뭐 일 년에 십만 불. 근데 이제 미국에서 이번에 바꿨어요. 이제 바꾸려고 하고 있죠. 미국에 유학생으로 왔다. 그러면 사 년제 대학이면 사 년 안에 졸업하고 가라. 왜냐하면 학생이나 신분으로 오랫동안 체류하는 사람들이 많았다는 얘기잖아요. 예, 어떤 계속 법은 바뀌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게 맞다라는 것도 고민하시기 바랍니다.